안녕하세요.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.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세일을 좀 많이 하길래 이것저것 구매를 하다 보니까 마스크팩 지분율이 높더라고요. 아무래도 요즘 날씨가 추워지고 점점 건조해져서 그런지 마스크팩을 특히 많이 구매를 하게 됐는데 아예 이 김에 올리브영에 가면 꼭 구매해야 하는 마스크팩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아예 제가 좋아하는 팩들을 모아봤습니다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통 올리브영 가면 팩 하나씩은 구매해서 나오게 되지 않나요? 음, 팩을 막 매일 할 정도로 엄청 자주 하는 건 아닌데도 팩은 꼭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. 마성의 올리브영. <laughs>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! 첫 번째는 에블바리 쟁이는 마스크팩이에요. 첫 번째부터 진짜 강력한 템들이 나오는데 선택은 여러분들 몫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짜잔! Abib 껌딱지 시트 마스크 어성초 시트랑요. MEDIHEAL 티트리 케어 솔루션 마스크 알이엑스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요 MEDIHEAL 티트리 마스크를 조금 더 좋아하는데 이 두 개 진짜 올리브영 베스트 마스크팩에서 계속 내려오지 않는 그런 마스크팩들이에요. 이 마스크팩들은 어성초, 티트리 둘 다 진정 마스크팩이에요. 근데 제가 실제로 썼을 때 진짜 싫어하는 막 이마랑 여기저기 올라오는 좁쌀 여드름 요철들 있잖아요. 그게 요 티트리가 훨씬 더 잘 잠재워주더라고요. 티트리가 아무래도 화농성 여드름에 조금 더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좀 붉게 여드름 올라오기 전에, 생리 트러블 올라오기 전에 사용하면 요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서 아예 그런 트러블 나기 전 케어로는 요 MEDIHEAL 티트리가 훨씬 더 좋았어요. 실제로 제가 이번에 생리 기간 동안 피부가 완전 엉망진창이 됐는데 요 MEDIHEAL 티트리 마스크를 이틀 연속 썼더니 손에 잡히는 좁쌀 요철들 있잖아요. 그게 싹 가라앉아서 이번에도 또 역시 MEDIHEAL 티트리가 진정엔 진짜 좋구나 느꼈습니다. <laughs> 텐션 무엇? 사실 팩 밀착력이라던가 에센스 양, 보습에 있어서는 요 Abib 껌딱지 마스크가 조금 더 좋았어요. 이게 에센스 양이 진짜 많이 <laughs> 들어있는데 온몸에 다 처발처발해도 될 정도로 많거든요. 그래서 팩하는 동안 온몸에 바르고 나면 실제로 바디 피부도 부들부들한 팩이에요. 그래서 진정과 더불어 보습 등 여러 가지 방면을 케어를 해주기 위해서는 요 Abib 껌딱지 마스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 요것도 쟁임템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. 실제로 트러블이나 요런 것들 케어하는 데에는 이 MEDIHEAL 티트리가 더 좋았습니다. 요 MEDIHEAL 티트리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저는 무조건 REX 타입을 추천을 드리고요. 요거는 지금 올리브영 어플 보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보다 조금 더 할인돼서 진짜 저렴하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Abib 껌딱지 팩도 자주 할인하는 품목 중에 하나니까 두 개 많이 많이 쟁여두세요. <laughs> 두 번째는 귀차니즘을 위한 템인데 제가 너무 좋아해서 영상에서 이미 여러 번 보여드린 거예요. 바로 웰라쥬 one day 키트입니다. 이제 좀 지겹죠? <laughs> 근데 지난번 보여드렸을 때는 이 파란색 리얼 히알루로닉만 나와 있던 상태였는데 요게 진짜 대박이 났어요. 그래서 이 대박에 힘입어서 시카클리어, 골드 콜라겐 두 가지 타입이 추가가 되어서 한번 오늘 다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여러 번 소개한 제품이라 좀 지겨우실 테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똑 따서 캡슐에 앰플을 부어서 녹인 다음에 호로로록 바르면 끝이 나는 초간편 제품이에요. 근데 피부가 진짜 매끈하게 수분 보습력이 짱짱해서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관리한 느낌이 빠방하게 드는 제품이에요. 이거 바르고 난 다음날에는 진짜 실제로 푸석했던 피부가 엄청 좀 탱탱하게 차오르는 느낌이 들 정도로 수분 보습이 잘 되는 제품이어서 자꾸 쟁여두는 템인데요. 저는 요 세 가지 키트 다 써봤는데 아직까지도 one pick은 요 파란색 리얼 히알루로닉 one day 키트예요. 이 웰라쥬라는 브랜드가 어느 회사에서 나온지 알면 좀 놀라실 거예요. 우리 이런 필러 맞잖아요. 필러 중에 녹일 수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 종류들이 있는데 채움이라는 국내 필러가 있어요. 실제로 제 턱에도 들어가 있는 <laughs> 필러인데 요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든 회사가 만든 뷰티 브랜드가 요 웰라쥬입니다. 그래서 이 회사의 독자 히알루론산 기술을 이용해서 히알루론산을 동결 건조시킨 제품이에요. 이게 동결 건조시키면 히알루론산의 유효 성분들이 파괴되지 않고 정제수가 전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 성분 그 자체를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비싸고 간편한데 효과가 좋은 이유입니다. 이 파란색은 히알루론산 그 자체를 건조시킨 거기 때문에 정말 저처럼 기초 수분 보습에 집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, 요 시카클리어는 히알루론산이랑 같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을 같이 건조를 시켜놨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진정이라던가 색소 침착 이런 데에 도움이 되는 건데 실제로 요것보다 요게 더 순하고 민감한 피부에 더 잘 맞았다는 후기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수분감을 더 중요시해서 파란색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. 그리고 요 골드 콜라겐은 정말 콜라겐을 그대로 동결 건조시킨 제품이어서 콜라겐이 우리 탄력 주름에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. 그래서 탄력 주름에 관리하기 좋은 캡슐입니다. 얘는 실제로 이 두 가지 제품보다 훨씬 더 앰플도 그렇고 꾸덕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었어요. 콜라겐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더 영양감이 있고 더 쫀쫀한데 마무리감이 다른 것들보다 더 끈적한 느낌과 함께 무거운 느낌도 들어요.
그래서 요거는 나 진짜 탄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 하셨을 때 쓰시면 좋고 엄마랑 같이 쓰면 엄마한테 칭찬받을 수 있는 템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간편하고 간단해 보이는데 가격대가 조금 나가기 때문에 꼭 원 플러스 원 할 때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이게 원 플러스 원을 은근 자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원 플러스 원 안 할 때 사면 조금 아까운 제품이에요. 세 번째는 신박한 신상템이에요. 제가 광고로 써본 제품인데 너무 좋아서 재구매까지 한 제품이에요. 바로 MEDIHEAL 진정 버블톡스 세럼 마스크입니다. 요거는 되게 신기한 팩이에요. 버블이 마구마구 올라와서 흡수시키면 되는 팩인데 사실 저는 새로운 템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신기하고 새로운 제품들은 처음 쓰면 신기할 수는 있는데 계속 꾸준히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오히려 꾸준히 쓰는 건 좀 베이직한 제품들? 근데 웬걸? 써봤더니 버블 마스크인데 일반 마스크팩이랑 전혀 사용법이 다르지 않아서 편하더라고요. 그냥 일반 마스크팩처럼 피부 위에 얹어서 사용하면 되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나고 나면 버블이 마구마구 올라와 있어요. 그러면 이 마스크팩을 떼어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떼어내고 나면은 피부 위에서 이 차 버블이 또 막 사각사각 올라와요. 그럼 그걸 그대로 흡수시켜주면 되는 팩이에요. 처음에는 흡수가 안 될 것처럼 하얗게 변하는데 생각보다 빨리 흡수돼서 오히려 다른 마스크팩들보다 흡수가 좀 더 빠른 느낌이더라고요. 그러고 나면 엄청 쫀쫀하고 매끈하게 광이 나서 다음날까지 피부가 좀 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얘는 진정이랑 미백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저는 진정 타입이 훨씬 순하고 제 피부에 잘 맞아서 진정으로 재구매를 하고 있고요. 버블이 막 올라와서 나중에는 되게 비숑처럼 되는데 소리도 마치 에이에스엠알처럼 사각사각 들려서 기분도 되게 좋은 마스크팩이에요. 또 이 버블이 올라오면서 디톡스 하듯이 피부가 정화가 돼서 그런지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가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이거 쓰고 나면 윤광이 마음에 들어서 다음날 파운데이션을 쓰기 싫고 파데프리 하고 싶어지는 마스크팩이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주변 크리에이터들이 와 진짜 찐 영어방이라고 <laughs> 그런 신박한 표현 처음 본다고 <laughs> 그 정도로 제가 좋아하고요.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왔던 표현이에요. 요거는 딱 시월까지만 올리브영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는 마스크팩이라서 십일월 되기 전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저도 그래서 냉큼 재구매를 했습니다. 마지막은 초예민할 때 쓰는 템이에요. 제가 마스크팩을 잘못하면 그때그때 피부에 따라서 시트에 따라서 접촉성 피부염이 올라와요. 그리고 또 주사 피부염 올라올 때쯤에 진짜 예민할 때는 마스크팩을 함부로 하면 피부가 오히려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모델링 팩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. 근데 이 모델링 팩은 대량으로 구매하면 굉장히 싸거든요. 근데 대량으로 사면 이상하게 손이 잘 안 가요. 모델링 마스크팩은 사실 되게 번거롭고 성가신 마스크팩 중에 하나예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잘 안 해주고 진짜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만 찾게 되는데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면 그럴 때만 한 번 쓰고 쟁여뒀다가 다시 쓰기에 괜히 찜찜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회용으로 사는 걸 좋아하는데 일회용으로 사면 또 비싸요. 비싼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
근데 저는 대용량으로 사면 싼 걸 알잖아요? 그래서 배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좀 저렴한 걸 찾다 보니까 올리브영에서 요 린제이 모델링 팩이 그나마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. 린제이가 원래 모델링 팩으로 유명한 브랜드고 요 브랜드 제품을 써봤기 때문에 요 일회용으로 나온 걸 주로 사용을 하는데 여러 가지 타입이 나와 있어요. 그중에서 당연 쿨링 효과와 진정 효과는 요 쿨 티트리가 제일 좋아서 요 쿨 티트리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. 세수하시고 토너로 피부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요 모델링 팩 사용하시면 되는데 모델링 팩 쓰기 전에 저는 좋아하는 앰플을 발라주고 쓰는 편이에요. 모델링 팩의 효과 중에 하나가 앰플을 발라주고 해주면 고무팩이잖아요. 요 안에서 앰플이 훨씬 더 쏙쏙 잘 흡수가 돼요. 그래서 효과가 배로 느는 그런 효과도 있는데 요 웰라조 원데이 키트 되게 가격대가 있는 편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모델링 팩 할 때 요런 비싼 앰플 바로 같이 발라줍니다. 그럼 괜히 돈값 더 하는 느낌? <laughs> 좋아하시는 앰플 잘 발라준 다음에 내장된 스파츌라로 물 일곱 스푼 넣어서 반죽을 하고 얼굴에 도포를 해주세요. 사실 저도 도포를 잘 못하는 타입이에요. 근데 처음 도포하시면 진짜 엉망진창되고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. 얇게 바르면 떼어낼 때 되게 힘들기 때문에 도톰하게 발라주셔야 되고 특히 가장자리 부분을 도톰하게 발라주셔야 떼어낼 때 안 힘들어요. 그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떼어내줍니다. 가장자리 쪽에 잔여물이 좀 남을 텐데요. 요거는 화장솜에 토너 묻혀서 떼어내주시면 좀 편해요. 그리고 수분 증발하지 않게 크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모델링 팩 하고 나면 피부가 확 시원해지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막 피부 가렵고 예민해졌을 때 이걸 사용하면 훨씬 시원해지면서 가려움증도 완화가 되고 시원하니까 모공 수축 효과도 실제로 느껴져요. 제가 초예민할 때는 진짜 저한테 진정되고 잘 맞았던 앰플들 있잖아요. 이니스프리 트루케어 에이씨 앰플이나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 먼저 발라주고 요 모델링 팩을 해주는데 그러면 진정 효과가 훨씬 더 잘 느껴져요. 그래서 예민할 때는 진정시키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조합해서 발라줍니다. 그냥 모델링 팩만 해줘도 상관이 없는데 어떻게 쓰느냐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거 써보시고 나는 일회용으로 구매하기에 좀 아깝다, 나는 요게 잘 맞는다 하시면 아싸리 대용량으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긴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영 가면 꼭 사야 하는 마스크팩들 소개를 드렸는데요. 마스크팩 진짜 많잖아요. 그중에 뭐 사야 될지 저도 항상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올리브영에서 마스크팩은 할인할 때 사야 제맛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올리브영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앱에서 진짜 할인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온라인 앱 이용하시면 조금 더 똑똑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리브영 나한테 상 줘야 돼 진짜. <laughs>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이제 다가오는 일주일 힘내세요. 그럼 안녕!